다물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강원장입니다. 웨딩 시즌 때문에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지요. 지금 저희 샘플 판매 또 하고 있는데요. 여름 한복도 많이 가져다 놓았으니까 여러분 제가 영상 속으로 보여드리는 한복들을 한번 보시고요. 제가 또 여전히 이렇게 올인원 복삼을 입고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굉장히 촉감도 시원하고 여름 한복 속에 입기에 너무 좋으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한복 예쁘게 입으시길 바래요. 예쁜 여름 혼주 다 같이 되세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한복들은 강원장이 직접 입어보면서 매장에서 3회 미만으로 대여했거나 샘플 들여서 대여를 하지 않았거나 상태가 매우 양호한 제품들을 판매하려고 여러분께 피팅한 상태로 보여드립니다. 매장에 오시면 6월 동안 피팅도 가능하고 직접 실물도 보고 구매하실 수 있으니 카톡으로 상담 예약하시고 수요일, 금요일 11시부터 5시 사이에 오시면 됩니다. 꼭 예약을 미리 하셔야 해요. 지금 보시는 자수 가슴띠는 강원장이 옷의 맵시와 디자인을 위해서 자주 쓰는 아이템인데요. 가슴둘레 세 군데를 재어주시면 이렇게 후크를 맞춰서 보내드리는 제품입니다. 강원장 몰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데일리 강스 자수 가슴띠 검색하시면 이렇게 예쁜 코디 아이템을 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6월 동안 매장에 오시면 더 다양한 제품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타인이 채워주지 않아도 스스로 채워서 앞으로 돌리거나 스스로 입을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채우고 돌려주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가슴이 크신 분들, 또 의상을 밋밋해서 싫으신 분들, 이렇게 원하는 기장만큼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코디할 수 있으니 매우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라 할 수 있어요. 강원장도 주름이 부한 한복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저고리 심플하게, 치마 심플하게 입을 때는 주로 이 가슴띠를 이용해서 옷을 입습니다. 자, 그러면 포인트 되는 저고리를 입어볼게요. 이 저고리는 자세히 보시면 원단에 펄이 있는 제품입니다. 66 사이즈까지 가능하고요. 안타깝지만 77 사이즈는 조금 작으실 것 같아요. 팔기장은 다 수선이 가능하시고요. 치마 기장은 작은 키는 전혀 관계없고요. 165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재어주시면 온라인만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카톡으로 선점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겠죠?
이미 샘플 판매전 할 때 구매하셨던 우리 다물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카톡으로 먼저 좋은 제품 디자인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선점하신 후 매장 오셔서 직접 피팅 해보시면서 수선 받으셔도 좋아요. 이 제품들은 모두 상태가 매우 좋고 일반적인 대여점에서 대여하는 횟수보다도 적게 대여한 의상들이어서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어른 의상 코디도 가능합니다. 예쁘죠? 시어른과 세트로 한번 구매해보세요. 너무나 러블리한 컬러, 푸른색과 그린색이 합쳐진 컬러라고 할까요? 에메랄드빛을 띠고 있는 이 묘한 색감은요, 여름에 정말 강추드리는 색상입니다. 시원한 여름 저고리와 함께 코디해 주신다면 단아함과 깨끗함, 깔끔함 모든 것이 다 표현될 것 같아요. 게다가 저고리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이기도 해서 여름에 입으시기 매우 좋습니다. 더위 많이 타시는 시어른들 혹은 야외 촬영하시는 돌잔치 젊은 엄마들까지도 다 이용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름 제품을 구매하셨다고 해서 사계절 이용하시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겨울에는 털배자 제품도 있으니까요. 짠! 강원장이 개인적으로 핑크색을 매우 좋아한답니다. 이 핑크색은 정말 러블리해서 친정 어르신부터 젊은 신부들까지 모두 가능해요. 정말 깔끔한 이 저고리에는 연한색 핑크 고름을 달아서 정말 여성력이 정말 상승하는 컬러지요. 신부님들은 혹시 피로연하실 때 당의 한두 번 입는다고 부담되는 가격에 구매를 망설이시나요? 이렇게 수입 레이스로 된 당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판매 가격이 60% 다운돼 있으니 이런 기회는 정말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실물은 수요일, 목요일 11시부터 5시까지 볼 수 있으니 카톡으로 예약하고 언제든지 강원장 보러 오세요. 6월 달에만 합니다, 여러분. <laughs> 당의 입은 후에는 이렇게 진한 색 여름 치마를 입어보았습니다. 이렇게 가끔 특수복도 판매를 합니다. 이런 묘한 색깔 치마에는 단정하고 깨끗한 저고리를 입어주는 게 좋습니다.
안감 색이 달라서 묘한 컬러가 밖으로 나오고요. 강원장이 정말 강추드리는 이 저고리는 저고리만 구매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66부터 77 두 가지 사이즈로 구비되어 있고요. 어깨 부분의 포인트가 키가 한층 커 보이게 해주며 목선 라인이 영해 보이는 느낌이어서 젊어 보이는 시어른, 친정어른 가능하고요. 젊은 분들까지도 모두 다 가능합니다. 저고리 강력 추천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강원장이 저고리 시스루 구입 절호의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시스루 저고리를 시중에서 구입하시기가 힘드실 텐데요. 젊으신 분들은 요즘에 이렇게 입고 야외 촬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저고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부모님 모시고 우리 젊은 분들도 한 번씩 매장에 와서 보시길 바래요. 또 속치마도 저희가 샘플 판매 예정이니 아주 좋은 기회겠지요. 인견 속바지와 속치마, 속적삼, 여름엔 기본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풍성한 아이템이 가격이 60%나 할인된다니 카카오 채널톡으로 꼭 예약하고 오셔야겠죠?